어, 이번에 가는 여행은 이제 한 달 정도 하게 되는 여행인데, 사실 그 한 달 중에 비행기 떠 있는 시간이 이십이 시간씩, 그러니까 두 번이 들어가니까 갈 때 이십이 시간, 올 때 이십이 시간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인천공항에서 출발을 해요. 그래서 이제 태평양을 건너서 열한 시간 정도 날아가면 여기에 이제 미국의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에 이제 도착하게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아마 transit 하는데 한 세 시간, 네 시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북미니까 남미로 내려가야 돼요. 남미로 이렇게 내려가면, 아, 여기 이제 상파울로 과룰료스 국제공항에 이제 도착하면, 아, 이날부터 이제 여행이 바로 시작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첫 번째로 가게 되는 곳이, 아, 여기, 예, 히오그랜지 술이라고 하는, 아, 지역이에요. 그 다음 사이트는 이제 우루과이를 들어갈 겁니다. 음, 세계적인 자수정이 나오는 곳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려고 하는 게 브라질의, 에, 북쪽으로 올라옵니다. 이 세 번째 사이트는 바로 백수정이 나오는 그 지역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려고 하는 그 지역이 네 번째 사이트예요. 여기 이 미나스제라이스라고 하는 주는 뭐 이제 브라질 전역에서 오는 여러 광물들이 이제 부분적으로 집산되는 그런 지역이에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사이트 사까지 가고 나면, 아, 여기 지금 표시는 안 했는데 여기쯤에 이제, 에, 고베나도 바라이스라고 하는 지역에 가서 또 다른 광물들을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상파울, 에, 그 고-, 이제 공항으로 다시 오, 오면서 여행이 마쳐지는, 아, 그런 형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아, 이렇게 보여지시죠? 지금 이 크기가, 제가 이거 그대로 다시 한번 이제 다시 한국으로 그러면 이 크기를 기억하셨다가 이렇게 보시면 이게 한국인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다, 어, 해변가 따라서 도-, 돌아다니는 그 정도의, 어, 크기라고 이제 그것보다 크죠. 예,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, 어, 될 것 같고, 음, 그러니까 서울에서부터 부산까지의 거리가 사백 킬로미터 정도라고 하니까 서울 부산 거리를 한 아홉 번에서 열 번 정도 왕복하는 그런 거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걸 따져보니까 운전하는 시간만 삼십 일 중에 열흘 정도일 것 같아요. 또 기름값도 따져봤어요. 기름값만 백에서 백오십만 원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사실 워낙에 장거리기도 하지만 열흘 동안 운전해야 되는데 아파서는 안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절약하면서 다녀야 될 것 같고, 아, 그런 어떤 대장정의, 어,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워낙에 장거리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정말 우리한테 필요한 차를 찾는 게 지금 숙제인 것 같고요.